안녕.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암튼 챌린지 레이드가 하나 새로 생겼는데 나 까먹고 있었어. <laughs> 내일이 마지막이야. 그래서 한번 혼자 가볼 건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되게 어렵다고 그래서. 얘는 악룡 가면 끼면 좋대. 얘가 보스 정보. 악룡이라서 얀느랑 악룡 가면 끼면 좋고, 윤호로 해제기? 해갖고 칼락스가 뭐 쓰는 거 해제시켜주라고는 하는데 내가 잘 몰라. 자세히 안 봤어. 그래서 얀느랑 윤호랑 로만 들고 이지도 못 깨면 슬플 것 같지만 한번 해봅시다. 고고. 얘는 또 누구야. 8챕터 마지막에 있는 애랑 좀 다르게 생겼구만. 여기서 33%? 66%? 이때 마나 없애는 패턴도 있다 그랬는데, 확실히 용갈이라서 얀느가 평타만 써도 죽긴 하네. 이건 좋네. <laughs> 좀 걱정했는데 그래도 이지는 잘하네. 다행이다. 이지 얼른 3번 돌고 악룡 가면 먹은 다음에 악룡 가면 각성하자. 3번 얼른 돌고 올게. 평타 뿅뿅 하면 죽어서 기분 좋구만. 죽어라 칼락스. 자, 이제 마지막 평타 뿅뿅뿅. 기분 좋아. 공격을 요청합니다. 다음 거 누르라니까 넘어갔네. 요 기능 안 쓴 지 엄청 오래된 것 같아. 회복을 요청합니다. 상태 이상 기술을 요청합니다. 방어를 요청합니다. 아, 얀느가 열일해서 너무 기분 좋다. <laughs> 조금 키워놓은 보람이 있는 것 같아. 자, 이제 이거 받아서 짠! 아, 뭔가 요것만 보면 짠 하고 싶다. 받아서 이제 노멀을 한번 가보자. 노멀은 조금 겁이 나는데. 요즘은 이지도 힘든데 내가 이지도 못 깬 게 되게 많아갖고 노멀이랑 하드는 손도 못 대겠어. 그래도 얀느가 잘 해줄 거라 믿어. 아니야. 얀느 악룡 가면 맞아. 내가 이거 각성하고 싶어갖고 악룡 가면 빨리 얻자 이랬거든. 지금 실패 보너스 32%면 뭐다? 벌써 몇 개가 들어갔는지. 이거 터지면 진짜 울어야 함. 기기. 짠! 과연? 두근두근.
아, 됐어. 아, 유래야 맞는 거지, 그치? 자, 이제 다시 가봅시다. 아까 막 피, 우선은 그 로만이랑 윤호 스킬 둘 다 아껴놔야겠다. 얀느만 삼스로 평타 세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스턴도 걸어버리네? 얀느의 버프가 없어지겠다. 그리고 여기서 마나 쫄쫄쫄쫄 하고 다시 윤호 스킬 모름. 아, 로만이 죽어버렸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 해제기를 더 아껴야 되나? 더 늦게 써야 되는 건가? 좀 다시 해볼까? 나 도저히 감이 안 잡혀. 스킬 설명을 읽고 올 걸 그랬나? 그냥 막연히 때리고 있는데 <laughs> 읽고 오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거 하고 한번 읽어봐야겠어. 언제 뭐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어. 윤호 스킬도 좀 보고. 이거도 해제기고, 이거 해제기 한번 써주고. 얀네야, 때려, 퍽퍽퍽. 이거 이스는 피 없는 애한테 가는 거고. 야, 왜 이렇게 잘 죽어. 잠만. 에반데? 스킬을 읽어보겠습니다. 보스 정보, 스킬 정보. 전방 범위 내 적에게 2회에 걸쳐 큰 마법 피해를 주고 피해를 입은 적을 5초간 기절시킵니다. 왜 이렇게 스킬이 복잡하게 생겼니? 너무 많은데 스킬이? 이 효과는 해제할 수 없습니다. 이 자식이 점점 세진다는 거야? 한번 다시. 아, 해제기 언제 써야 할지 좀 감이 안 잡혀. 모르겠어. 다시, 다시. 한 몇 번만 더 해보고 안 하면 그냥, 보상이 뭐더라? <laughs> 잘 봅시다. 뭘 써야 하는지. 근데 적 해제기 하려면은 윤호가 이게 로만이 단단하긴 한디 내가 패턴을 모르겠어갖고. 이거였나? 이론 효과 해제. 그치? 사실 몰라. 아, 죽었어. 어떻게 깨야 되는 거야 대체? 나 뭐가 뭔지 모르겠어. 감이 안 잡혀. 딜은 괜찮은 것 같은데 내가 제 패턴을 잘 모르겠어. 어떻게든 되겠지. 차라리 오토라도 있으면 기도 메타 할 텐데. 아쉽. <laughs> 오토라도 있으면 기도 메타 할 텐데. 이 아이콘들도 누르면 뭔지 알려주게 해주셈. 안댕. 요거 하늘로 도약하는 거 요게 너무 아픈 것 같아. 때리는 건 안 아픈데. 오우, 야. 역시 여러분 이거는 일곱 캐릭터가 하는 컨텐츠니까 세 개로 하지 말자. 한 명 꼬셔다가 해야겠네. 그래도 악룡 가면 이각했으니까 나는 만족할래. 이거면 된 것 같아. 저 전무 조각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